다음은 각기둥과 각뿔에서 구성요소의 개수 사이의 관계를 나타낸 것입니다. 네모 안에 들어갈 수들의 합을 구하시오 라 그랬어요. 각기둥의 면의 수에다가 꼭지점의 수를 더한 다음 모서리의 수를 뺐더니 네모개다. 각뿔의 밑면의 변의 수 더하기 꼭지점의 수에 모서리의 수를 빼면 네모개다. 각기둥이 삼각기둥일 수도 있고 사각기둥일 수도 있는데 몇 각기둥이냐에 따라서 각각 다르게 나오지 않을까? 자, 그렇게 예상되는 친구들도 있겠죠. 그림과 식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각기둥부터 알아보면은 선생님이 가장 간단한 삼각기둥과 사각기둥 그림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자, 삼각기둥 같은 경우에는 면의 수 몇 개인가요? 자, 3개에다가 2개를 더해주면 됩니다. 삼각기둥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림 여기다 아래다 그릴게요. 자, 면의 수는 3 더하기 2예요. 그죠? 여기에다가 꼭지점의 수는 3 곱하기 2입니다. 여기에다 모서리의 수는 3 곱하기 3이에요. 이를 계산해 볼까요? 이를 계산하면 5 더하기 6 빼기 9가 되면서 2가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럼 사각기둥도 마찬가지냐? 사각기둥에서 면의 수는 4 더하기 2, 꼭지점의 수는 4 곱하기 2 빼기 모서리의 수는 4 곱하기 3. 자, 계산해 볼게요. 6 더하기 8 빼기 12니까 14에서 11을 빼면 2. 똑같이 나옵니다. 그죠? 그러면 몇 각 기둥인지는 모르겠지만, 자, 네모각 기둥이라고 했을 때 면의 수는 네모 더하기 2, 여기에다가 꼭지점의 수 네모 곱하기 2, 여기에 모서리의 수 네모 곱하기 3을 빼보도록 할게요. 자, 이때 계산을 해보면은 네모 더하기 2에다가 네모 곱하기 2니까 네모가 몇 개가 되겠어요? 하나, 여기는 네모 더하기 네모라고 나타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네모 곱하기 3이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거기에다가 2를 더하는 거니까 식을 간단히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이 두 식을 더한다라고 했을 때 여기에 네모 곱하기 3을 빼는 거잖아요. 네모 3개가 더해진 거에서 2를 더한 다음 또 네모 3개를 뺀다? 그럼 얘네들 없어지겠죠. 그럼 결국 뭐만 남아요? 2가 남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실제로 그림으로 확인해 봤고 또 식으로 나타내서도 확인할 수 있었어요. 그러니 모든 각기둥은 면의 수와 꼭지점의 수를 더한 다음 모서리의 수를 빼면 모두 다 2개가 나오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겠어요. 아셨죠? 자, 이번에는 각뿔 한번 살펴볼게요. 각뿔에서는 삼각뿔, 그 다음에 사각뿔, 두 개의 일단은 식으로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밑면의 변의 수, 삼각뿔 같은 경우에는 3개, 꼭지점의 수는 3 더하기 1, 여기에 모서리의 수는 3 곱하기 2죠. 이를 계산하면 3 더하기 4 빼기 6이니까 1이 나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사각뿔에서는요. 밑면의 변의 수가 4, 그 다음에 꼭지점의 수는 4 더하기 1, 그리고 모서리의 수는 4 곱하기 2가 되겠죠. 이를 계산하면 4 더하기 5 빼기 8이 되네요. 그럼 9 빼기 8이니까 1. 자, 모두 이제 한 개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단위 다 이렇게 개로 붙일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만약 세모각뿔이라고 한다면 이때 밑면의 변의 수는 세모개죠. 여기에다가 꼭지점의 수는 세모 더하기 1, 그리고 모서리의 수는 세모 곱하기 2가 되겠습니다. 잘 보세요. 세모 더하기 세모 더하기 1. 그러면 이곳은 세모가 두 개가 더해진 거니까 세모 곱하기 2라고 나타낼 수 있고 여기에 1을 더한 값에 세모 곱하기 2를 빼주니까 자, 세모가 두 개가 어때요? 빠지겠죠? 없어집니다. 그러면 이는 마찬가지 1, 한 개가 되는 걸 알 수가 있겠다. 그래서 그림으로 확인하고 식으로 살펴봐도 모든 각뿔에서 밑면의 변의 수에다 꼭지점의 수를 더한 다음 모서리의 수를 뺐더니 한 개가 나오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정답은 무엇이냐? 네모 안에 들어갈 수들의 무엇을 구하라고 그랬어요? 합을 구하라고 그랬죠. 따라서 2 더하기 1, 3이 정답이 되겠습니다.